안녕하세요. 국풍2000 초중등부 팀장 김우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풍2000 중학교 2학년 정규 수업 커리큘럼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2학년 정규 커리큘럼은 주 1회 3시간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딩플러스 교재를 활용한 논술 수업이 90분, 한수 교재를 활용한 국어 수업이 90분 진행됩니다. 국풍2000 학원은 레벨별 수업으로 진행됨에 따라 상위반인 프리미엄반과 마스터반은 모의고사 1시간 수업이 추가 가능하여 4시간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논술 수업 같은 경우 중학교 2학년 수준에 맞는 필독서들을 다양하게 다뤄봄으로써 배경 지식을 쌓고 나아가 학교 수행평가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어휘 다지기, 내용 다지기, 독해 다지기 및 생각 다지기를 통해 책의 전반적인 내용을 숙지하고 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발표 또는 작문으로 정확히 표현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국어 수업 같은 경우는 중학교 2학년은 중학교 3학년 과정을 선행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 교과서에 등장하는 지문들을 미리 살펴보고 문법, 화법과 작문, 문학과 독서 영역을 골고루 배우는 개념 수업이 진행됩니다. 푼 문제들은 SNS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정답을 확인할 수 있으며 틀린 문제의 경우 오답 노트를 쓰고 AI PLT를 통해 틀린 유형과 비슷한 유형을 다시 풀어봄으로써 오답을 줄여나갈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레벨은 스타트반, 베이직반, 베스트반, 프리미엄반, 마스터반 총 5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반의 레벨은 입학고사를 통해 배정될 예정입니다. 재원생들은 매달 마지막 주말 아침 10시에 40분간 보는 한솔평가 시험을 통해 자신의 현 성적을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으며 그에 따른 반의 레벨 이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2학년 정규 커리큘럼 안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